스스로 똑같이 내일 하시면 오늘 목사님 만드신 채널 있잖아요. 그 채널이 가는 거예요. 그러면 그거를 클릭해서 들어오면 성도님들은 목사님의 유튜브 채널을 화면을 보게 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네네. 페이스북에서 다 그냥 바로 실시간 나가버립니다. 네, 그래서 그거는 저기 뭐 때문에 그러냐면 인터넷 연결 상황 때문에 그렇습니다. 네네. 인터넷 연결 상황이, 네. 그래서 교회에서 쓰실 때 인터넷 연결을 잘 해놓고 쓰시면 좋습니다. 만약에 인터넷이 지금 교회 와이파이가 안 돼 있으신 분 계시나요? 안 돼 있으시면 그 정부에서 10월 말까지 쓸 수 있도록 데이터 50기가 드리거든요. 전화번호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 그 전화번호로 전화하시면 데이터 50기가를 10월 말까지 쓸 수 있도록 드릴 거예요. 그렇게 일단은 쓰시면 됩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.